으쌰! 오! 야, 역시 염불수행의 공덕으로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떡을 치고 있습니다. 예, 아우, 떡을 공짜로 치면 안 됩니다. 좀 내놓으셔야 된대. 이거 시조하시고, 예. 네.
하나 찍고 하나 찍고 이렇게 한 사람 찍고 또 한 사람 찍고.
자, 아우, 우리 스님보다 못 치시는데 이거. 어? 자, 어이씨고. 자, 대박나라. 자, 여러분들. 예, 떡은 공짜로 치면 안 됩니다. 예, 조금, 예, 내놓으세요. 내놓으세요. 지갑을 여세요. 아, 자, 우리 스님이, 근데 역시 스님이 제일 빠르다. 어이씨고. 아, 마수거리, 마수거리. 자, 이거 어디다 놔요? 이거 어디다 놔? 빨리 놓으세요, 이거. 자, 놓으세요. 놓으세요. 예. 예, 놓으세요. 네, 아이. 대박나라! 청평면 대박나라! 아, 자. 대박! 어디 한두 번 떡친 솜씨야, 아씨야! 잘한다! 얼씨구! 좋다! 아유, 서로 머리 치지 마시고, 잘한다! 어우. 어우, 안 힘드셔? 어유, 이분은 뭐 이렇게. 아, 이게. 아니, 이게 보니까 잠깐만, 잠깐만. 이게 치고 한번 문질러 줘야 되네. 어? 그게 다르네. 문질르셔. 너무 급해. 어, 문질러. 예. 자. 그거 아주.